자, 목표는 75, 75, 75 정도인데, 왜? 75 괜찮지 않아요?
괜찮을 것 같아.
75, 75에서 80 사이로 나와. 70 중후반.
아니, 우리가 태국에서 우리 게이샤 원두는 못 봤어.
네.
내리는 만 봤지.
네. 근데 심지어는 한 10통을 좀 많이 쓰는 걸로 해서
들어갔다.
이게 얼마짜리지? 이게 한 통에?
들어갔다.
얼마짜리지? 18만 5천원짜리니까 18만 5천원짜리니까 37만, 37만.
30, 39? 37, 37만 원.
아, 한다.
들어갔다.
배열도 너무 정확하게 잘 됐습니다. 이거는 초반 열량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제 7개 남았습니다. 7개. 확인이 110이었어요. 확인이 살짝 높으니까 진짜 너무 다 나왔는데 예상 온도는 예상 온도는 170 정도 되는데 170 정도. 열품을 좀 많이 써서 칼로리는 내리는 거.
나 벌써 투입한 지 5분이 다 돼간다.
하루하루 이제는 4에서 5분 안 돼서 좀 빼주고.
오히려 열풍을 가지고 칼로리를 빼고 열풍 올려보겠습니다. 오, 올라왔다. 오히려 이렇게는 좀 더 뺐다. 야, 열풍 타입이기 때문에 조금만 뜨고. 와, 너무 좋은데. 색깔. 진짜 비싼 거 뽑은데 스트롱홀드가 너무 좋아. 야, 160도인데 열풍 쓰니까 통 크기 봐. 아주 큼직큼직하게 색깔도 잘 나고 너무 아름다운데?
아, 냄새가.
와, 너무 좋은데? 아, 이렇게 스트롱홀드 잘 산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열풍을 늘릴 수 있으니까. 아, 너무 좋은데? 그리고 하면 이제 70 정도가 와, 아직도 올릴 수 있겠는데? 열풍 남으면. 아, 너무 잘 익는데? 해야 되면 안 되죠? 오, 너무 잘 익은 소리가 난다. 65, 65.4. 엄청 낮은 온도에서 나왔는데 크랙은 엄청 크게 터지거든요. 열풍의 힘인가 보다. 너무 잘 나온 것 같다. 색깔도 그냥 끝이고 너무 좋은데? 잘 마음에 듭니다.
바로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아주 아주 잘 볶아졌죠? 이제 6개 남았습니다. 아니, 지금 업로드 했습니다. 딱 6개 남았으니까 이제 90 플러스 경험하실 분들은 지금 주문하시면 딱 6명. 가시고추 이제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칸에다가 맛볼 것만 챙겨가고 그런가? 가볼까요? 요거 이제 빼서 포장하시면 되고요. 가시죠 이제. 맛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이건 가져온 거예요? 이것도 들고 가셔. 이제 방금 볶은 거 테스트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게이샤 과연 그 맛이 날 것인가?
아, 제발.
이거 좀 들어주세요.
제발 났으면 좋겠다.
이게 근데 가격이 그죠, 거의 20만원 하니까 하지 않을까? 스트롱홀드라서 근데 그렇게 부담이 있지는 않아요. 너무 잘 볶아지잖아. 이제 겨울이라 가지고 가습기를 들었어요. 빵빵하게 틀어줘야 돼. 정전기도 문제고. 이제 몇 개 남았을까? 볼까? 한 5개 남았을까?
자, 6개 남았습니다. 6개. 몇 그램이지?
한 20g 담아보자.
10g 담으려고 했는데 10g 하고 조금 더 오네. 오늘 한량 형님 가신 줄 알았으면 출발할걸. 야, 거리가 어딘데? 여기까지 2시간 넘게 걸리잖아요. 진주에서
아,
은하가
2시간 반?
2시간 반은 걸리는데. 아, 이거 분쇄도 모르겠다. 유경아, EK43 드립 분쇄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아, 여기 적혀있구나. 13, 14. 그러면 나는 11이나 10, 12나 11.5?
11, 11.5?
11, 11.5? 11 할까? 11 가겠습니다. 11. 들어갔다. 10g이 뭐 1초 만에.
1초도 안 걸렸어요.
일단 좋은데요? 지금 로스팅하고 바로 했는데 좋은 냄새 나죠?
오,
그 뭐라 해야 되노? 되게 달고 시트러스한 냄새가 확 나네요. 야, 이걸 어떻게 태국 게이샤를 하겠어?
뭐지?
이미 지금 fragrance가 태국이 아닌데. 와, 씨. 조금 이거 방금 볶았으니까 약간만 빼야 되나? 느낌이 너무 좋은데 지금? 향이 엄청난데? 갑니다. 야, 씨, 엄청난 향이 나는데?
가요 집에서 먹어봤어요?
응.
이제 가요를 제가 좀 수거를 하고 이걸 드릴게요. 얘는 좀 남아요.
아유, 다 줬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구독자한테 좀 나눠주고, 요거 2kg 볶으면 사실 아마 100g짜리로 한 대여섯 개 나올 건데 14개만 올렸으니까 한 200g 남을 거예요. 요거를 좀 챙겨 가시면 개이득일 듯. 이게 더 좋아 보이네. 지금 엄청 좋아.
아까 성구도 깨끗하고 방금 갈았을 때 fragrance 자체도
향이 장난 아닌데? 엄청 강력했어.
대단한데?
Fragrance로 느꼈을 때는 방콕에서 먹었던 게이샤 느낌이 날 것 같은데, 그죠?
치앙라이 치앙라이에서 먹은 안 났지.
치앙라이 진짜 특별한 맛이 났어.
어,
나 그래서 그게 좀 매력적이었어, 그 맛이.
깜짝 놀랐다니까. 충격 먹어서
솔직히 지금 그 맛이 어떤 맛인지 기억은 잘 안 나.
안 나. 진짜. 근데 그 충격은 충격은 기억에 남아있어.
근데 너무 특이한 맛이었는데 너무 긍정적으로 특이한 맛이었어.
그 충격 받아서 내가 멍하게 있던 기억이 있어.
이런 맛이 날 수가 있어, 이런 느낌. 어떤 뉘앙스인지 기억이 솔직히 안 나.
왜냐면 태국에서도 커피를 너무 많이 먹었고 와서도 너무 많이 먹었고.
됐습니다. 진짜 많이 먹었어. 자, 6개 남아있고, 자, 4만원이 부담스러울 수 있긴 한데 경험은 한번 해보셔요. 해보실 분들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 산 잔입니다. 아, 물론 이거 근데 식혀 먹어야 돼. 한 걸로 이제 식혀 차가운 거. 저기 있네. 이건 너무 맛있어.
그
안스타 채널에 와인킹 나온 거 봤어요?
거기다가
보세요. 어제 올라왔는데 와인킹이랑 안스타가 만났어.
10, 시간
너무 재밌는 컨텐츠가 나왔어요. 와, 장난 아닌데? 와,
여기잖아.
미쳤다 진짜. 미쳤어. 아, 전화를. 전화 받으면 어떻게 되나?
끊기지 뭐.
끊기나 그냥? 완전?
와.
어때?
그 방콕에서 먹었던 것보다 딱 그 뉘앙스인데 더 많이 더 달아.
음, 음. 더 달아.
더 달아.
와, 씨. 어쩌노.
더 달아.
거기 그 고깃집에 지어져
와,
단맛이 미쳤어.
버라이어티랑 만판이
와, 씨, 아로마도 미쳤다.
진짜 잘하네. 내가 지금 좋아하는 그 내가
와,
단맛 미쳤어.
욕을
유영아, 너 어제 아이스 커피를 먹었잖아, 대박이나. 야, 이게 난리 났던데, 이거.
이런 걸로
너 못 먹어?
오늘 더 이상 먹으면 어제 저 동시에
아, 진짜. 어, 뱉어도 돼. 느껴만 봐.
신기해 시간에
야, 이 정도면은. 어제 구슬이 먹었어?
테이블이 많다는 줄 알아. 한 사람만 먹을
안 먹었어. 이게 카페인을 중화시킨대. 그래서 못 잘 것 같을 때는 그거
키는 작고
와.
먹으면 버섯 추출물이라서.
진짜 어디 가서 또 나오잖아.
산미 올라온다.
진짜 깔끔하다.
산미가 올라오니까.
대박이다 진짜 이거.
얘가 저 선물 줬고 얘가 저 선물 줬고.
진짜 신기하다. 생두에서는 그냥 풋내밖에 안 났거든. 이거 어떻게 로스팅하면 이런 맛이 나지?
생두는 되게 좋은 생두 같지 않았거든?
그냥 평범한 washed 냄새밖에 안 났어요.
남자들이랑 갔어. 저쪽에
<laughs>
진도
와, 씨.
좋은 거 같아요.
이거는 줘야겠는데? 담비가 지금 담비가 없는데.
어디 갔어?
담비 지금 저기 문고리 다는 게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아유,
아이씨, 나 솔직히 도어락 내가 교체할 수 있는데
어디가? 아, 그지.
시간 없어서 부른 거거든요. 근데 나보다 못하니까 짜증나. <laughs> 무슨 한 시간이 걸려 도어락 까는데. 그리고 좀 더 짜증나는 거는 도어락 설치를 마쳤는데 이만큼 한 0.5mm, 아니, 0.5cm가 뜨는 거야, 한쪽이. 잘못된 거잖아. 이거 고무 바킹도 있는데 그 습기 차지 말라고 고무 실링 바킹 있고 딱 붙이는 건데 이게 떠 있는데 근데 이상이 없다는 거야.
그지. 그지.
설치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이렇게 많이 떴는데 이게 습기가 이렇게 하면 찰 텐데 이게 이상이 없다고요.
시간이나 보자.
비가 온 때도 그렇고 겨울에 결로가 생겨도 이거는 고장 날 수 있는데요.
한 달만 보고
이거 고쳐야 되는 거야. 뭐 잘못 설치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전혀 문제 없대. 아, 짜증나. 진짜 짜증이 빨. 이게 뭐가 문제가 없어.
이 비율 달려.
세상에 사짜들이 넘쳐나.
그 체력 없는 사람들이.
아, 우리 같은 그냥 내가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내가 달았지. 아, 진짜.
귀여워. 그림이 되게
자, 이제 한 5개 정도 남았으니까 경험해 보시길 바라고. 태국 게이샤 요거는 몰라, 지금 블랙로드의 생두가 한 2kg 남았을까? 누가 사갔을까 모르겠는데 원래 한 6kg 있었거든요. 그 중에 제가 2kg를 사왔기 때문에 뭐 반응이 좋아도 다시 사려고 하면 없을 수도 있는 생두니까 끝내주네요 진짜. 파나마 게이샤랑 맞짱 떠도 돼, 이 정도면. 전혀.
진짜.
네, 알려드리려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5개 남았습니다. 달리십시오.
이거는 아침.